안녕하세요, 데이조아입니다. 4월 28일 시장 복귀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은 저는 오늘 시장은 나쁘지 않았다고 생각을 합니다. 금요일까지 조선주가 굉장히 강했잖아요. 근데 조선주 끝난 걸 보시면은 이렇게 신고가에 있는 저항 라인들을 다 뚫고 끝났습니다. 이런 경우는 보통 이렇게 단기 봉들이 나와요. 그래서 아마 제 생각에는 종가 베팅을 잘 하시는 분들은 많이 하시지 않았을까 생각을 해요. 이 한화오션이 대장주였죠, 금요일날. 그래서 저는 이 한화오션하고 한화엔진을 제 관심 종목에 추가했었거든요. 이 현대마린 엔진 보시면은 이 엔진주들은 그렇게 단기 매매하기 좋지가 않습니다. 이렇게 여기 보시면은. 하지만 조선주가 이렇게 강하고 섹터가 강할 때 이렇게 같이 움직이는 경향이 좀 있어요. 좀 느리지만. 근데 이 한화엔진이 제가 여기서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여주길래 이 한화오션과 한화엔진 이 두 개가 저한테는 다음날 약간의 3, 4%라도 슈팅을 주지 않을까 하는 종목들이었습니다. 그리고 이 BHI가 금요일 날 대체거래소에서 정지를 당했죠. 그게 왜 그러냐면은 5천억 계약 공시가 떴습니다. 종료일은 28년까지. 이 기업의 매출을 보시면은 4천억이죠. 보통 매출의 80% 이상에 해당하는 계약 공시가 뜨면은 주가가 굉장히 잘 오르는 그런 경향이 있어요. 제 경험상. 그래서 이 BHI 적극적으로 저는 매매 아침에 해야겠다 이렇게 생각했던 종목이거든요. 이 대체거래소에는 조금 애매하게 움직였는데 이 9시에 장 시작하고 확실하게 돈이 들어오면서 그래도 괜찮은 슈팅이 나왔습니다. 저에게는 이제 그리고 이 BHI는 예전에도 제가 좀 적극적으로 매매했던 구간이거든요. 종목의 끼가 굉장히 좋습니다. 생각보다. 이런 구간들이 저는 굉장히 좋게 보는 종목이어갖고 우선순위에 넣었고, 그리고 제가 그렇게 좋게 보진 않지만 매매를 해야겠다고 마음먹은 종목이 있어요. 그게 바로 이 SKT 유심 관련 종목입니다. 일단 저는 이 여러분들에게 한번 설명을 드렸는데, 이런 사회적 현상, 이슈 이런 것들은 저는 단기 테마라고 애초에 정의를 그렇게 내려갖고 막 끌고 가는 트레이딩을 하지 않아요. 그냥 단기 테마로 매매를 합니다.
물론 뭐 굉장히 이 사회적 현상이나 이슈 같은 경우, 뭐 코로나 같은 경우는 엄청 강하죠. 그런 굉장히 강한 테마가 어쩌다 한번 형성이 되긴 하지만 대부분 이런 테마들은 저는 단기 테마로 보고 있습니다. 움직인 종목들 보시면 시총이 다 1,000억도 안 되죠. 여기 오른쪽에 있는 숫자가 시총입니다. 0은 1,000억도 안 된다는 거예요. 하지만 워낙 사회적 파장이 지금 커갖고 단기 매매는 가능하다. 그 근거는 일단 시작하자마자 이 유비랑 엑스큐어가 점상으로 갔습니다. 그래서 한 싹이 장 초반에 움직였는데, 제가 이제 좀 차트를 호가창을 여러 개 키고 매매를 하는데 이것도 그냥 간단하게 한입 할 수 있겠다 생각하고 매매를 했어요. 이거는 그냥 진짜 말 그대로 소액으로 용돈 벌이나 할 겸 한 겁니다. 상한가를 뭐 여기서 힘이 엄청 강해서 상한가를 갈 것 같긴 했는데 뭐 가도 저는 뭐 갭이 못 뜰 거라고 봤거든요. 근데 뭐 생각보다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는 강했습니다. 그래서 뭐 굳이 질질 끌고 가는 제가 테마가 아니어갖고 뭐 상따 같은 건 하지 않았습니다. 이거는 뭐 제 원칙이니까. 그래서 일단 저는 호재가 있는 종목부터 본다. 그 호재가 저는 조선이었고 한화오션 금요일날 강했던 거. 그래서 이런 단봉 그림을 예상을 했고, 그리고 한화엔진. 제가 사실 한화엔진을 여기서 원래 여기서 종가 베팅했다가 다음날 안 가서 그냥 팔았었는데 이날 다시 이제 좋은 모습을 보여줘갖고 여기서 한 겁니다. 그리고 BHI 5천억 계약 공시가 떴다. 작년 매출이 4천억인데 좋은 공시가 떠갖고 이 종목의 주가를 움직일 만한 근거 있는 재료였다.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 그리고 사회적 이슈가 있는 이런 SKT 유심 관련 종목. 그리고 또 이 나트륨 배터리 종목이 있어요. 이 종목은 이제 제 초기 시청자분께서 댓글을 남겨주셔서 저도 기억을 하는데, 저도 원래 뽑아놨었거든요. 왜냐면은 종목의 끼가 아직은 그렇게 좋지 않은데 재료랑 거래대금이 생각보다 나쁘지 않은 거예요. 근데 매매를 하지 않았다. 그 이유는 일단은 우선순위에서 밀렸습니다. 왜냐면은 제 기준에서는 호재가 있는 종목이 우선인데, 그러니까 좋은 종목이 호재가 있을 때 우선인데, 한화오션하고 이 한화엔진이 차트도 좋았고 업황도 좋았고, 그리고 이 BHI도 좋은 호재가 있었기에 우선순위에 밀렸다. 왜? 얘는 지금 종목의 끼를 이제 보여주는 종목이기에 오늘의 움직임은 예측이 힘들었다. 그리고 더 어려웠던 게 이 종목은 원래 1등주가 애경케미칼이었거든요. 근데 오늘 이 애경케미칼이 뭐 좋은 상한가를 전날 갔지만 좋은 모습을 보여주지 못하고 무너졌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이 종목에 대한 편견은 더 생길 수밖에 없어요. 하지만 좋은 모습을 보여줬죠. 이런 경우를 이제 대장 체인지라고 하는데, 근데 문제는 이런 대장 체인지를 포착하기 위해서는, 저는 근데 이런 걸 되게 잘 포착하거든요. 근데 그때는 조건이 있어요. 그게 뭐냐면 볼만한 게 이 섹터밖에 없을 때예요. 근데 오늘은 어땠죠? 조선주의 강한 파동이 오늘 마지막까지 나왔고, BH라는 금요일날 거래 정지를 시킨 좋은 공시가 나왔었고, 그리고 SKT 유심 관련 쪽들이 너무 아침부터 강하니까 이 애경케미칼하고 이 WCP를 차트를 키고 매매할 이유가 없었습니다. 우선순위에서 밀렸어요. 제 기준에선. 물론 여기서 매매를 해서 수익 나신 분들이 계실 수도 있죠. 하지만 애매했다. 제가 봤을 때. 왜냐? 먼저 봐야 할 종목들이 더 있지 않았나, A급 종목들이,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 네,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찍도록 하겠습니다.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와 댓글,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